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다 같이 마태복음 십칠 장 우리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읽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에 홀연히 구름이 그들을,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아멘. 우리가 어, 어제 말씀에서 자기의 죽음을 제자들에게 예고하시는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수난당하시는 이 계획을 듣자 베드로가 예수님께 격렬하게 항의합니다. 이러한 베드로를 예수님은 크게 꾸짖으시죠. 예수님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은 자기의 십자가를 지는 것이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지는 것이 바로 생명을 구하는 것임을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은 그와 같은 일이 있은 지 육 일 후의 상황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중에 베드로와 야고보 그리고 요한을 데리고 산 위로 올라가십니다. 아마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 세 명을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 특별하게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기도하시면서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하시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그의 얼굴에 드러나게 되었던 것이죠. 아마도 이 땅에 오시기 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였던 그때의 그 예수님의 모습이 그 기도 가운데 드러났던 것 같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대화를 나누시기 시작하세요. 사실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 등장하고 함께 대화를 나눈다는 이 사실은 의미가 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 모두 구약의 사람들입니다. 모세는 율법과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표하고 엘리야는 선지자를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이들이 모여서 무슨, 무슨 이야기를 하였는가? 오늘 마태복음 본문에는 그 내용이 등장하지 않지만 누가복음에 보면 이 대화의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일을 지금 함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하여 예수님과 이야기하는 이 장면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율법과 선지자가 완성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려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려 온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려 함이라 하신 그 말씀을 이루신 것입니다. 이 말씀을 잘 보면 이 장면을 보고 있던 베드로가 다시 한번 나서요. 역시나 베드로다운 반응입니다. 이 영광스러운 장면 앞에서 베드로는 이곳에 모세와 엘리야와 주님을 위한, 예수님을 위한 초막 셋을 짓겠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그때 하늘의 음성이 임하죠. 하나님의 음성이 제자들에게 임한 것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나의 기쁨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안심시켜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 사건을 예수님의 변화산 사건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이 변화산 사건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믿는가, 어떻게 섬기는가 하는 것에 대해 말해주고 있어요. 베드로가 말하던 초막 셋, 이는 기념관을 짓는 것이에요. 위인을 기리듯 기념관을 짓고 그것을 의미 있는 장소로 만들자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구약의 성전과도 같은 곳이에요. 그러나 지금 그 성전이 없어졌듯이 공간이나 장소에 국한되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공간이나 장소나 시간에 구애받는 분이 아니십니다. 만약 베드로의 말대로 이곳에 초막셋을 지었더라면 사람들은 그곳을 성지 삼아서 예수님을 찾으러 지금도 그곳에 올라갈 것입니다. 종교적인 한 위인으로 예수님께서 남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러한 제안에, 그러한 베드로의 제안에 아무런 말씀도 하시지 않으십니다. 다만 이와 같은 베드로의 제안 이후에 하나님의 음성이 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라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추모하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만약 예수님이 예수님이 베드로의 말대로 이곳에 머물러 초막을 지으셨다면, 베드로의 그 말을 허락해 주셨다면 예수님은 모세, 엘리야 정도의 리더로 추모 받으셨을 것입니다. 그럼 이 베드로가 말했던 이 초막이 어디 있습니까? 베드로가 말했던 이 초막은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습니다.
무엇이 이를 가능하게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수많은 영광을 뒤로 하신 채 고난을 당하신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십자가가 이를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는다라는 것은 나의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기 십자가를 질 때 그리스도로 인해 당한 그 고난으로 인해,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해 그 복음으로 인해 고난당할 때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막 안에서 진정한 하나됨을 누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눈으로 보이는 현실에서 이기고 내 힘으로 이기고 승리하면 주님은 자연히 멀어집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기고 승리하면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을 실제적으로 교제하지 않고 다만 그를 추모하게 됩니다. 초막에 신당을 꾸미듯이 종교라는 한 영역에 예수님을 묶어두는 것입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하고 영광은 주께 돌립니다라고 입버릇처럼 그냥 종교적인 고백을 하게 될 뿐이에요. 나의 삶은 나의 삶대로 살고 예수님께는 그냥 종교적인 책임만을 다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 고난당할 때, 내가 죽을 때, 그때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과 진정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변화산이 아닌 내 안에 초막을 짓고 살아계신 그 예수님과 진정한 하나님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십자가를 지는 것, 그리스도로 인해 고난당하는 것, 복음을 살아내는 것, 바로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이 살아야 할 오늘 하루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때 하늘의 음성이 들려올 것이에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내려, 내려졌던, 예수님이 들으셨던 이는 내 사랑하는 자다라는 그 음성이 바로 우리를 향한 음성이 될 것입니다. 또 그 십자가를 질 때 온전한 그 정말 나의 마음 가운데 내가 정말 죽는 것은 아닐까, 내가 패배하는 것은 아닐까, 내가 없어져 버리는 것은 아닐까 하는 그 두려움에서 오늘 말씀에서 제자들을 안심시키셨던 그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실 것입니다. 나니 안심하라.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며 주님과 진정한 교제를 이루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깁니다. 초막셋을 짓되 산 위에 짓지 아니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 그 초막셋을 있게 하시고 그리스도와 온전한 연합함을 누리게 하심에 주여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가 오늘 우리의 십자가를 담당할 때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그 음성이, 그 충만함이, 그 위로가 하늘로부터 임하는 그 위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주여 축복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